안녕하세요. 솔빛식물원 정희성입니다. 솔빛식물원에서 제작하고 있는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을 잘 보고 계신지요? 가끔씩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품종의 무늬동백나무에 대한 자료를 제공해 달라고 요청하는 분이 계신데, 제가 듣고 보지도 못한 품종이라서 당황스러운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료로 제공하고 있는 품종은 솔빛식물원에서 수년간 직접 배양해온 출처가 분명한 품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품종은 팔색조계 팔색조입니다. 팔색조가 처음 보급되기 시작했을 당시에는 황색의 깊은 복륜무늬가 많은 애동인들의 가슴을 녹여 놓았었습니다. 매니아들은 흰색보다는 황색의 무늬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팔색조라고 하는 이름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먼저 팔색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색조는 새의 한 종류로 7가지 무지개색의 아름다운 깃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팔색조라는 말을 쓰는데 다양하고 변화무쌍한 매력을 지닌 사람이라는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팔색조는 전남 진도산입니다. 장기 김명진 씨에 의해 기업의 실생 중묘가 산채되었는데 당시의 모습은 기업의 산반 복륜 무늬의 형태였습니다. 그 중에서 복륜의 무늬가 뚜렷한 가지를 접목하여 오늘날의 팔색조의 무늬를 만들어냈습니다. 발견 당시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산반의 복륜 형태였는데 산반과 복륜의 형태가 새의 깃털을 연상시켰습니다. 그리고 발견한 산지에 팔색조가 집단 서식하고 있었는데 새의 깃털을 닮은 무늬가 팔색조의 서식지와 잘 어울려서 팔색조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명명자는 실생중묘의 발견자인 장기 김명진 씨입니다.
이제 팔색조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팔색조로 일컬어지는 품종은 발견 당시에 산반복륜의 형태가 아닌 고정된 복륜의 무늬를 보입니다. 신화는 붉은 복륜의 형태를 지니고 나타나는데 붉은색이 빠지면서 복륜의 무늬가 짙은 황색의 색감을 지니고 나타나 황색이 서서히 소멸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미백색의 색감으로 변화합니다. 잎의 형태는 길쭉한 기엽의 형태를 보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신복륜의 형태가 지속되지 못하고 얇은 조복륜의 형태가 나타나기도 하면서 신복륜과 조복륜이 반복되는데, 이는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무늬가 화려한 무늬동백나무에서 나타나는 생존 전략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팔색조 품종은 깊은 무늬의 신복륜과 엷은 복륜의 조복륜의 카테고리가 반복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색조를 감상하시겠습니다.
무늬 동백나무의 복륜 무늬 품종 팔색조를 잘 감상하셨는지요? 시중에 신복륜에 고정된 팔색조라고 하는 품종이 거래되고 있는데 어린 묘목에서는 비교적 깊은 복륜 무늬를 보이나 배양하다 보면 이 역시 신복륜 무늬의 폭이 고정되지 못하고 신복륜과 조복륜이 번갈아 나타나곤 합니다. 살아남기 위한 팔색조의 자구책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현상을 마냥 아쉬워할 것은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솔빛식물원 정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